자,
아, 어제, 어제 Meshmixer에서, Meshmixer에서 이 부품들을 쭉 분할을 했었죠. 분할을 해서 head 부품이 Meshmixer에서 이렇게 만들어져서 구멍 뚫린 게 넘어가는데, 요게 파일에 export 해가지고 아, 뭐 폴더에 head로 내보냈는데 에스티엘로 이제 넣, 내보냈으니까 요것을 Photon Workshop의 head 열고,
자, 일단 여기까지 작업을 했으면은 뭐 해볼까요? 분해도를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Anycubic assembly mode 나오겠죠. Assembly mode로 한번 보고요.
아 참, 지금 우리가 쓰는 거는 Photon Workshop이라는 프린터죠.
이 assembly mode에서 분해 처리 작업과 로팅 작업을 해봤어요.
레진 프린터인데
여기는 보면 세정 작업이 있고요.
이 상태로 아, 출력을 하려고 생각을 하니까 기본 정렬된 불러온 상태의 보기 상태로 보니까 support 추가가 너무 많이 생깁니다.
기계로 해서 미팅을 했습니다. assembly 한번 있고요. 쭉 가다 보면 분해도를 분해도를 작성을 했다라고 되어 있죠.
Rotate를, rotate를 아, X 방향으로 마이너스 칠십칠 도, 요거를 요 방향으로 회전하는 값을 마이너스 칠십칠 도,
분해도라는 걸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분해 단계에 어, support를 어떻게 거냐, 이걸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뭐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얘 있지 말고 에, support였죠.
X축 방향이죠. X축 방향 마이너스 칠십칠 도 요렇게 돌리는 게 적합할 것 같아요.
support를 옆으로 한번 먼저 빼내볼 거예요. Support 어, 초록색 부분을 한번 시켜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칠십칠 도.
클릭시켜보시면은 여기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고요.
자, 요거 맞춰 놓으니까, 요거 맞춰 놓으니까 bed판에서 지금 그 뭐라고 해야 될까?
X축, Y축, 이렇게 나오는데, 자, 분해 첫 번째 단계를 support를 뺄 건데, 저는 어느 쪽으로 빼야 되겠어요?
요 아가미? 아가미는 아닌데 이런 건.
나다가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Y축이나 X축으로는 뺄 수가 없죠.
그 옆에 수염이라고 해야 되나? 옆에 수염, 뭐 여기가 요렇게 bed판하고 정렬돼 버렸어요.
왜냐면은 현재 상태에서는, 물론 컴퓨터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Y축으로 뺄 수 있어요.
약간 떴죠. 약간 뜬 상태고, 요 상태로 출력하는 게 가장 좋겠다, 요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실제로는 어때요? Y축으로 뺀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이빨들 쪽하고 요런 것들, 어, 출력하려면 요런 방향으로 출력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변수니까 컴퓨터의 메타에서 이거를 얘는 빼는 만큼 X축 방향으로 빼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X축 방향에 지금 화살표를 넣고 그대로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X축 방향으로 예, 요 바로 나오게 됩니다.
일단 기본적인 슬라이스 세팅들, 요것들은 슬라이스 세팅들은 아, Anycubic의 skin, skin,
이렇게 해서 자, 뭐 거리는 뭐 적당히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 나중에 수정을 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 해주시면 되겠고요.
Anycubic의 skin이라는 소재 기준으로, 어, 설정을 한 건데, 일단 보면은 어, 여기를 좀 확대합시다.
일 단계 해서 support가 빠졌다라고 나오고 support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 되고요.
아, 그리고
자, 그러면은 이제 또 하나의 부품을 뺄 건데, 마찬가지로 반대쪽에 있는 부품을 빼볼 거예요.
어디 갔노? 아까 메모장으로 정리한 게 있었는데. 자, slicing 세팅의 layer thickness 얘는 영 점 영오로 잡았고요.
이제 마찬가지로 키를 드래그해서 쭉 드래그해서
영 점 영오로 잡았고 normal exposure time은 팔, 팔 초, 팔 초.
윤곽 보기 했을 때
Normal exposure time은 어떤 걸까요?
간격이 될 수 있겠죠.
바닥 layer 말고 한 뭐 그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면 얘네들을 빼고 나면은 지금 키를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 번 layer 이후부터 삼 번 layer 이후부터의 노출 타임이죠.
아, 키를 흰색깔은 키를 빼야 되겠죠. 노란색 흰색은 키를 뺄 수가 없는 게, 노란색 부분은
노출 타임이죠. 아, 여기서 노출 타임은 뭐에 대한 노출 타임이겠어요?
뺄 수가 없는 상태니까 그러면 실제적으로
아, UV light 프린터기의 광원, 광원에 노출시키는 타임이죠.
노란색 부분 키를 먼저 나서 노란색 부분 일,
노출시키는 시간. 요거 팔 초로 세팅을 했어요. 팔 초로 세팅을 했어요.
해서 쭉 드래그해서
아, 요거를 좀 이쪽으로 맞춰 놓고 이야기할까요?
그리고 반대쪽 거리는 이렇게 되네요. 반대쪽 노란색 부분 클릭을 해서 반대쪽 방향으로 쭉 빼보도록 그래서 빼는 간격은 정해진 거는 없고 윤곽 보기를 했을 때 이 부품끼리 서로 이렇게 겹치지 않을 정도로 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창 위치를 좀 바꿉시다. 이렇게 해놓는 게 여러분이 대조해 볼 때 더 관찰하기 좋겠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off time은 일 초로 잡았는데, off time은 일 초로 잡았는데, 이 off time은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 Z lift 값이 아래에 나와 있는데 요 거리만큼 이렇게 속도만큼 이렇게 작업을 할 때, 아, 플랫폼이, 플랫폼이
자, 그러면 일 단계 첫 번째 보시면은 첫 번째, 첫 번째 거가 빠져나왔다 라는 걸 이렇게 색깔이 바뀌면서 알 수 있죠. 이 단계 그리고 삼 단계 보면은 노란색이 어떻게 됐는지, 그다음에 사 단계 이렇게 빠져나왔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거기에 제가 만약에 첫 번째 단계 거를 거리를 다시 조절을 합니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야 되죠.
첫 번째 단계 얘를 클릭을 하면은 얘 첫 번째 거리 나오죠.
왜 그러겠어요? 영 점 영오 밀리미터만큼 요 간격을 만들어 놔야지 레진이 요 사이에, 사이에 들어차니까, 그럴 때, 그럴 때 off time이 일 초 동안 이게 왔다 갔다 한번 하는 거예요.
저 방향으로 빠졌다는 얘기죠. 이 상태로 잡아서 키를 조절해서 거리를 다시 조절을 이 단계.
그 타임을 일 초로 잡았고, 아, 이거 빨리 한다고 좋은 게 아니죠.
이 단계는 어, 그대로 놔두겠다 그대로 되겠고, 얘는 삼 단계 또 거리를 조절을 하고 싶다.
물결 팔랑팔랑 쳐버리면 레진이 찰랑찰랑 해버리면은 안 좋아요.
이 단계 첫 나오죠. 조절해서 이 방향으로 고요.
그 다음으로
그다음 사 단계 선택을 해서 빨간색으로 나오죠.
Bottom exposure time이 있는데 bottom exposure time은 육십 초로 맞췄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가려져 있죠. 가려지지 않게 거리를 좀 빼주세요.
아, 그 Anycubic 스킨 소재 같은 경우는
식으로. 빈 공간이 좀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 빠져나옵니다.
아, bed판에 잘 안 붙는 상황이 좀 있어서 얘를 그 bottom exposure time,
추가되고요. 자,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bottom layer, 바닥 layer들 작업할 때는 노출 시간을 좀 길게 해서 경화 시간을 넉넉하니 준다는 거죠.
거리를. 자, 이제는 양쪽으로 부품들이 다 빠졌기 때문에 보면 어느 방향에서 빼주셔야 오른쪽으로 빠져도 되고 오른쪽을
그거하고 연관되는 거는 뭐예요? Bottom layer죠.
이렇게 세 개의 layer. 예를 들어 바닥의 layer가 이렇게 세 개의 layer가 있다고 했을 때 요 세 개의 layer를 작업하는 동안에는 노출 시간은 육십 초, 해당 layer 개수는 세 개의 layer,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 그 다음에 Z lift 요 값은, Z lift 요 값은 앞서 이야기한 offset, 아, off time, off time 요거하고도 연관이 있는 거죠.
방향으로 방향으로 클릭해서 자, 다시 확인으로 한번 쳐볼까요?
Z lift가 무슨 말입니까?
확인하면은
Z 방향으로, 어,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이제 단계가 분해도가 이렇게 이제 완성이
승강. 그랬을 때 첫 번째 값은 거리죠. Z lift 거리.
분해도가 이렇게 완성이 된 겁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는
그리고 밑에 스피드는 속도죠. 속도.
옆에서 봤을 때는 이런 형상이 나오고요.
자, retract speed도 같은 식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이 거리와 속도를 가지고서 이렇게 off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
봤을 때는 이런 형상이 나오고, 이런 거리를 거리를 만약에 누가 보셨을 때 어딘가 이렇게 있다라고 경우에는
거리는 육, 육, 속도는 삼 밀리미터 per sec.
나올까?
그렇게 빠른 건 아니에요. 그렇게 빠른 건 아니에요.
어, configuration manager로 가보면은 이게 디자인 튜브 매니저긴 그런데 configuration manager라고 있습니다.
빠른 거로 이거 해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플랫폼이 올라갔다 내려오는 게 빠른 속도에 먼 거리 해주면 레진의 물결, 파문이 일겠죠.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은 어, 이렇게 우리가 assembly 부분에 대해서 디자인 작업을 했는데 화살표를 방향으로 클릭을 해서 설정을 해보면 분해도 일 나오는데요.
아, 그러면 그건 좀 안 좋아요. 그 다음으로 anti-alias, 요거 해상도에 관련된 부분인데,
다시 화살표로 설정을 해보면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런 나오고요.
아, dot pixel을 갖다가 좀 부드럽게 해주는 기능이다, 뭐 요런 쪽으로, 요런 정도로만 생각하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해 단계부터 방향을 선택을 해서 화살표를 이용해서 거리를 조정을
anti-alias는 팔 단계까지 적용할 수 있는데, 아, 프린터기가 그렇게 하드웨어적으로 높지는 않은 것 같아서 그냥 사 정도로만 맞춰놓고 쓰고 있습니다.
이 단계 거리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슬라이스 세팅 하단에 보면은, 하단에 보면은 그 resolution, 요게 그 엘이디에, 엘이디 프린터기에 엘이디 패널이 있어요.
완료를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엘이디 패널이 있고, 예를 들어 이렇게 엘이디 패널에서, 엘이디 패널에서 어, 출력하기 위한 layer를 흰색으로, 흰색으로, 아, 아니지, 흰색이 아니고 반대를 갖다 반전시켜서 이야기해야 되는데,
해당 거리를 유지를 시켜주면 시스템 매니저 디자인 때는 하고 작업을 보면은 색상이 되어 있었죠.
자, 빨간색이 엘이디 패널이라고 가정을 합니다.
Configuration Manager 이제 분해 단계에서 이 조절을.
그랬을 때 흰색 테두리로 뭐 요렇게 뭐가 있다고 해놓고 바깥을 뭡니까 그 이렇게 새까맣게 이렇게 채운다고 생각을 해봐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이 순서를 바꿀 수도 있는데 지금은 순서 바꾼 거에 대해서는 손상들이 않습니다. 순서를 바꾼 거에 대해서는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는 나중에 일, 삼, 사, 오 단계에서 계속 조절을 되니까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어, 새까맣게 채우지 않은 대로 빛이, 빛이 유브이 light 광원이 쏘아지겠죠.
자, 여기까지 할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해볼 거냐.
그것을 이제 채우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분해도를 보시면은 분해 일, 이, 삼, 일이라고 있어요.
그런 면에서 이 resolution이, resolution이 높아야 되는데 이거는 투케이 정도의 해상도라는 거죠.
분해 일, 삼, 일이라고 있는데, 아, 얘를 한 이유는 분해도를 얘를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네요.
하드웨어니까 뭐 거의 건들 필요 없죠.
전체적으로 U를 좀 할게요.
음. 참고로 이야기하자면 하드웨어는
분해 섹션을 쓸 때 분해 섹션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 방향으로 이렇게 기울어져야 하고 바람을 쏘이면 된다라고 기울어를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이 구멍하고 요 구멍이 이렇게 대략 일치가 돼 있어가지고 안 나오게 되어요.
machine type, 음, pull-down 메뉴 제일 위에 있는 configuration의, configure의 machine type의 Photon S, Photon S 요거로 잡으시면은 아, 맞춰지니까 걱정을 하지 마시고요. Configure 본 김에 좀 짜증나는 거는 language는 English나 중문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런 추가를 해서 자, 분해를 한번 다시 해볼게요. 뭐냐?
아이 짱나.
분해도 들어가서요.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요렇게 로테이션 한 이유를, 요렇게 로테이션 한 이유를 support에서 관찰을 해 봅시다.
어, 텍스처가 아니고요. 자, 이거는 텍스처를 놔둡니다.
Support에서 음, 앞서 이 contact shape을 제가 sphere로 넣었었는데 요번 거는 sphere로 안 가도 되겠어요.
어,
None. 혹시 contact shape top에, top에 contact shape을 어, sphere로 놔둔 거는 지우시는 게 요 object에는 더 적합하겠어요.
자, 텍스처 편집으로 들어가세요. 자, configuration 메뉴에서 분해도 있죠. 이 분해도를 우클릭해서 텍스처 편집으로 들어가세요.
예전에 요거 sphere로 놔뒀던 이유는 그 점성이 있고 껌처럼 요렇게 껌처럼 몰랑몰랑한 재질을 설명하느라고 제가 이거를 sphere로 놔뒀나 본데, top에 contact 형상이 이렇게 sphere로 남아있으면, sphere로 남아있으면 후가공할 때 이거 연락에 갈아야 돼요.
한 번 더 분해를 할 건데 텍스처 편집으로 들어가서 물론 일 번만 가지고 아래로 내려도 상관은 없는데 이왕이면 일 번 부품은 일 번 텍스처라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 부품들은 다 텍스처 그래서 일 번만 잡고서 아래로 내리는 게 아니고 나머지 부품들 잡고서 위로 내리는 거예요.
연락에 갈아야 돼요. Contact shape은 요번에는 none으로 놔둬도 돼요.
아니면은 지금 일, 이, 삼, 사, 오 단계가 존재를 거예요.
None으로 놔둬도 돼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이런 식으로 오 단계인데 일, 이, 삼, 사, 오 단계 모든 부품들을
아, 이거 그 Anycubic의 소재 스킨 경우라면, 스킨 경우라면 none이어도 contact depth랑 contact 그 턴, contact depth랑 contact diameter 요거 정도만으로 충분히 object를 잡아주니까 요거 그 sphere로 굳이 하지 말고 none으로 가도 충분해요.
부품을 나머지 여러 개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선택된 부품들은 하늘 선택하고 나오도록 할게요. 그럼 선택된 부품을 와이씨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와이씨로 이 부분을 올려볼게요.
None으로 가도 충분해요.
아, 그 다음에 contact depth 요거를 영 점 이오, contact depth를 영 점 이오, contact depth를 영 점 오.
자, 이제 다시 한번 또 연습을 해볼 거니까 일단 지금은 이 정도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top의 shape은 cone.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가 이제 뭐 할 거냐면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런 거는 앞전하고 같습니다. Cone의 diameter 일 파이, 그리고 length는 이, 앵글은 뭐 칠십이 도, cone의 각도가 칠십이 도가 되는 형상이다.
그려볼 건데요. 선 클릭을 해서 자, 연결할 항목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연결할 항목은 점, 선, 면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자, mid tab을 눌러서 보면 mid shape은 실린더, 실린더, diameter는 일 파이, 아, 그리고 length는 영으로 놔뒀는데 mid에 영으로 놔뒀다고 해서 이게 mid, 아, 여기가 mid잖아요.
자, 그러면은 자, 만약에 모서리에 원이 있죠. 모서리 원과 다음 모서리 원을 연결한다 보니까 부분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모서리 시점이죠.
그죠? 여기가 mid죠.
여기를 선택을 하고 여기 화살표를 좀 확인을 하시는데요.
Mid 하니까 미드가 보고 싶네.
지금은 어느 방향으로 밀어 넣을 거냐요.
자, 미드는 미국 드라마, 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운데 middle, middle 여기 부분의 지름을 그 일 파이로 잡아놓고 length를 영이라고 했다고 해서 이 길이 방향으로 이 length가 적용이 안 되는 게 아니라 object에 맞춰서 길이가 정의되는 셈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른쪽 아래로 가야지 이 화살표가 관절이 되기 때문에 화살표 거리를 클릭해 보시면은 쭉 또는 에서 반대 방향, 이렇게 클릭을 하거나 해제를 하면은 이 화살표 방향이 됩니다. 이 화살표 방향으로 가면 화살표 바로 오른쪽 아래로 쭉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정도 보면 mid는 확인이 된 셈이고,
화살표 방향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 모서리를 한번 또 선택을 해보세요.
Bottom bottom 쪽은 역시 실린더입니다.
그러면은 노란색 부분이잖아요.
Bottom 쪽은 어느 쪽?
이 모서리 원이나 이 모서리 원이나 이 모서리 원이나 이 모서리 원이나 다 중심이 같아요.
요게 bottom이죠. 요게 bottom이죠. 실린더는 뭐예요?
그래서 그냥 끝내주세요.
원통 형상이죠.
그러면은 이 모서리 원의 중심하고 이 모서리 원의 중심이 같죠.
원통 형상이고 이 원통 형상의 지름이 육 파이, 육 파이, length가 Z방향으로 이 높이가 영 점 오인 셈이죠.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이 모서리 원을 선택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구멍의 중심과
Contact depth는 뭐 별로 의미 없고 어차피 middle하고 잘 붙으니까.
이렇게 모서리 이런 식으로
앵글은 구십 도. 왜 그러겠어요?
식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요.
이 원통이 이렇게 된 거니까 구십 도라는 거죠. 이 원통이 이렇게 된 거니까, 그죠?
코드는 원통면이에요. 원통면.
예, 구십 도라는 얘기고, 이걸 뭐 사다리꼴, 아니 사다리꼴 말고 저 뭡니까?
원통면을 선택을 해주면은 이 원통면에 중심이 있겠죠. 원통면에 클릭을 해주면은 이 원통면에 또 연결이 돼가지고 이렇게 원통면이 쭉 연결이 되죠.
원볼 이렇게 된 거를 생각해도 되긴 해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도 되긴 해요.
이해될 수 있겠죠?
근데 우리는 그냥 요거로 무난하게 갑니다.
근데 어차피 여기 있는 중심이나 여기 있는 중심이나 여기까지 중심 전부 다 같죠?
그 다음으로 left는 쓰지 마세요.
전부 다 같으니까 그냥 클릭해주는 거예요.
Left 하다가 잘 다운되더라고요. 이 소프트웨어가 좀 안정적이지 않아서 그런지 left를 사용하면은 자꾸 다운되더라고요.
이 상태에서 중심은 원통면이에요. 어차피 모서리 동그라미는 원통면을 선택을 하는 게 더 쉬우니까 원통면을 클릭을 해주면은 쭉 연결이 된다라는 얘기죠.
자, 여하간 이제 automatic support를 쓸 건데 automatic support vertical 방향으로 사용하겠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하게 되면은 일단 중심선이 하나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수직이죠. Auto support angle은 팔십 도로 잡아놨어요. 어, 저는 support 좀 많이 추가한 셈이고, support density도 팔십 퍼센트 촘촘하게, 아, support mid length 영 점 일 minimum, minimum 최소, 최소.
중심선이 하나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옆에 목록은 초기화가 되니까 선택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또 어떻게 또 만드느냐? 구멍이 이 구멍을 만들어야 되죠. 자, 그래서 구멍에 모서리 원이나 아니면 원통면
어, 최소 영 점 일 생기게, 어, 그렇게, 어, 한 개를 잡아 놓은 셈이에요.
모서리 원을 선택을 하는 것보다는 안쪽 구멍에 이 원통면을 선택을 하는 게 더 좋으니까 면을 이제 선택을 하는 거고요.
요렇게 하고 Automatic Support에 필이라는 버튼을 이제 눌러 볼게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목적을 선택을 할 때는 고차원의 목재를 선택을 하는 게 더 작업이 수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서포트가 자동으로 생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원통면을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은 여러분들이 지시선이 구멍 방향으로 나열이 되어 있고요.
자, 그 요거 요렇게 추가됐는데 이게 좀 마음에 안 드는 구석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화살표가 아래로 나열이 되어 있어요.
오토 서포트를 했을 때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있는데 사실 요런 데는 안 만들어도 돼요.
내려가거나 클릭을 하거나 화살표를 그래서 화살표 방향이 아래로 있고, 그 다음에 얘랑 결합이 된 구멍을 이 구멍이에요.
이 경사진 각도가 그렇게 센 게 아니라서 요런 데는 안 만들어도 되지만 요런 데는 좀 위험하죠.
구멍이라고 하는 구멍을 선택을 해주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까 아래쪽으로 했다가 위로 옮겼잖아요.
요런 데는 좀 위험해요. 요런 데는 없애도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 움직이니까 아래로 내려가면은 수평으로 움직였다가 수직으로 내려가야 돼요.
자, 그래서 어디 갔노? 그 매뉴얼 서포트 기능으로 가서 매뉴얼 서포트 기능에서 delete 키를 누른 상태에서 delete 누른 상태에서 또 한 번 더 클릭.
그러니까 항상 얘는 이걸 방향 수평 나타나는 자, 이 상태에서 확인하게 되면은 이렇게 리니어가 되고요.
요런 거는 뭐 그냥 삭제를 해도 되겠어요.
그 다음에는 또 반대쪽 구멍이 있겠죠. 반대쪽 구멍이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또 아래로 내려가야 되고요.
요 정도 기울기는 뭐 좀 제거를 해도 괜찮겠다, 요런 생각이 들고, 단 요쪽에는 overhang이 좀 심하죠.
얘 누르면 어디로 가야죠? 이 구멍이 마찬가지죠. 맞아야죠.
요런 데는 overhang이 심하죠.
확인 버튼 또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서포트 구멍이 또 있죠.
요런 데들은 서포트들을 좀, 좀, 좀 더 촘촘하게 추가해 주는 게 좋겠어요.
클릭을 해서 화살표가 또 아래로 내려가야 되겠죠.
자, 요렇게 그 매뉴얼 서포트 역시 add라는 버튼을 눌러 놓고
화살표 방향 잘 확인하시고, 구멍, 그렇죠?
add라는 버튼을 눌러 놓고 요 부위에 서포트를 좀 더 추가해서 배치를 할게요.
그렇죠? 또 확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멍 클릭. 화살표가 아래로 내려가는 거 확인했죠?
어, 요렇게 초록색, 초록색으로, 초록색으로 요게 표시가 될 때 클릭해 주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들어오죠. 자, 여러분들이 딱 여러분들이 어느 면을 찍느냐에 따라서 이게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화살표 방향 꼭 확인하시고요.
자, 요렇게
눌러서 클릭, 그 다음에 확인.
이렇게 조금 overhang이 심하다 생각되는 부분을 몇 개를 점점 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만들어야 될 지시선은 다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확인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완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추가해 놓고, 아, 안쪽에 거부터 좀 추가하면서 나올 걸 그랬네.
자, 이 상태로 해서 자, 어셈블리 할 때, 아, 요게 지시 따라서 결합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의미로 분해 지시선이라는 거를 만들어 봤어요.
안쪽 구간부터 좀 클릭하고 나올 걸 그랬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빠져나오면 됩니다.
어,
이렇게 빠져나오면은 이게 이제 완료가 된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어, 제가 얘를 다른 이름으로 한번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턱에 서포트를 추가할 때 제가 주의해서 좀 추가하는 데가 어딥니까?
왜냐하면 어셈블리이기는 한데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할 건데, 어셈블리는 이제 결합되어 있는 상태고, 이 어셈블리는 이제 분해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 수염처럼 이렇게 톡 튀어나온 거 있죠? 수염처럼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 이런 부분이 조금 위험하니까 서포트를 추가하는 거죠.
분해도 해서 한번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으로 이제 이 턱 쪽은 이렇게 이야기해 봤고, 아, 요런 데가 조금 거시기 한데 요 정도는 뭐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이 안쪽에, 안쪽에 요거 천, 셀 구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분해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셀 구간 요런 데 좀 추가해 놓고,
분해도를 이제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내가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분해 결합을 시킬 수 있어요.
요런 데, 요런 데 조금 더 추가해 놓고,
그래서 여기 아까 했던 분해 단계인데요. 이 순서대로 분해 결합도가 만들어져요. 이
아래서 올려다 보는 걸로 요렇게 추가해 놓고,
분해 단계를 정확하게 잘 만들어 주셔야지, 나중에 여러분이 여러 가지 작품을 만들어서 작품을 플레이를 한다든지 해야 될 텐데, 편집자가 이거를 분해 조립을 해야 돼요.
아, 그러고 보면 이 목 부분이 서포트가 너무 안 생겨 있어요. 그죠? 아, 여기는 아, 추가할 게 세팅 값 때문에 많이 안 생기네.
또는 뭐 누군가 편집해 버려. 제가 분해 조립을 해야 되는데, 이 분해 단계가 엉뚱하게 돼 있으면은 지금 이렇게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엉뚱하게 조립이 돼버려요.
그 다음으로 음, 둘러보면서 요런 수염 쪽 괜찮을까 관찰 한번 해봤고,
그래서 이 분해 단계를 잘 유의해서 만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어, 이제 이빨 쪽으로 좀 가볼게요.
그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설명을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빨 쪽. 아, 이빨 쪽은 음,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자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기까지 하신 사람들은 어, 여기 닫고
요렇게 가다가 요 이빨 하나 만들고,
이 도면들을 아까 그 분해도와 조립도를 가지고 분해, 어, 분해 조립도를 한번 만들어 거예요.
어허, 요쪽에 이빨 나오기 시작하네. 어, 야, 갑자기 이게 이렇게 나오면, 아, 서포트가 있었긴 하네. 요런데도 서포트가 있었기 때문에 이빨을 출력할 수가 있겠네요. 이빨이 잘 나와야 되겠죠? 용가리인데, 용가리인데 이빨이 잘 출력이 돼야 멋있겠죠? 아, 서포트를 이렇게 기울여 놓고 이빨이 출력이 되게 그렇게 잡았네. 요거는 여기 서포트가 이런 식으로 받치고 있는 게 아예 누워서 생성이 됐죠?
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일단 좀 이따가 실무 시간에서 분해 작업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정도면, 요 정도면 되겠고, 요쪽에 이빨들은 어떨까? 요쪽에 이빨들은 이게, 아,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 있는데 레이어가 쌓일 때, 레이어가 쌓일 때 요런 식이기 때문에 출력은, 아, 레이어가 요렇게 쌓일 때 출력은 되리라 보여지네요. 자, 여기쯤에서도 다시 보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어, 이 이빨 출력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아, 여기가 조금 튀어나와 있는데, 튀어나와 있는데, 아, 요거 정도는 layer가 이어지겠다. 예, support 괜히 추가하지 말고. 자, 수동 support를 요 정도만 좀 추가하는 것을 봤어요. 어, 필요 없는 거 좀 제거했고, 필요 없는 support를 좀 제거했고, 수동 support로 이렇게 좀 추가하는 걸 했습니다.